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9월 22일 오후 1시 30분입니다. 업비트 차트의 이더리움 클래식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이클 4시간봉 차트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차트를 제가 굉장히 이렇게 쭉 펴놨어요. 자, 이거 이유는 이전 시작 지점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린 다음에 좀 더 세세하고 디테일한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차트에 이것저것 너무 많이 그려놨어요. 자, 상승 추세였었던 거, 자, 일단은 횡보장으로 변경됐던 거, 그리고 정체불명의 자, 이 화살표부터 해가지고 피보나치까지 다양한 걸 제가 다 찍어놨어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시작 지점부터 해가지고 강력한 impulse wave 통해서 자, 5파 완성이 됐었습니다. 자, 1파 올라가고 조정 2파, 3파에다가 4파. 자, 여기서 수렴 나오고요. 마지막 5파 고점 넘기면서 5파까지 깔끔하게 나왔어요. 자, 그 말은 즉슨 추가 조정이 당연히 있어야 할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전에 앞서 올랐었던 거에 대비해서 RSI까지 하락 divergence 완벽하게 찍혔습니다. 사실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진짜 나쁘게 한번 말해볼게요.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공부부터 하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잡으셨다는 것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렇다고 뭐 지금 당장 손해를 막 인정하고 손절을 하자니 또 너무 아깝잖아요. 자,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그렇게 나약한 종목 아니고요. 자, 고점 찍고 나서부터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 나오게 돼요. 여기서 강력한 슈팅이 다시 한번 일어났었지만 전고점은커녕 제대로 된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그대로 다시 V자 추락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볼 경우에는 확실한 거는 여기에 분명 무슨 라인이 있다는 겁니다. 자, 라인이 있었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게 돼서 제가 이전에 바닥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 파란색 이 횡보, 자, 약간 우하향하고 있는 이 채널권을 이전부터 그렸었어요. 자, 이 구간이 나오기 전부터 여기가 붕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채널을 이렇게 한번 그려봤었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하고, 그리고 여기에 강력한 저항선, 자, 받아들였던 걸 기반으로 만약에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 그림이 정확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려놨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당장 뚫지 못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테고, 그 하락이 예상되는 지점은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자로 그어놨던 거, 혹은 아니면은 이렇게 추세로 밑으로 빠지게 되는, 자, 이런 그림 두 가지를 그릴 수 있었는데, 자, 아무래도 밑에 그림을 그리는 게 조금 더 확률상 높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이번 떨어질 때, 자, 이 밑에 bottom 구간을 정확히 찍어주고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기준으로는 아, 여기가 이제 bottom 기준이라면은 V자 반등이 나와주기만 한다면은 다시 힘있게 올라가서 상단 부분을 뚫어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지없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때 비중이 10% 정도가 대략 이쯤에서 당겨져 있었지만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그 후에 추가적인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아, 얘 뭐 그리려고 하는가 보구나. 여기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자, 내려오게 되면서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두 가지는 어떤 내용이었냐? 첫 번째는 double bottom 형식으로 똑같은 가격대에 찍으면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힘을 자, 구축하는 그런 상황을 예측을 하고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자, 추가적으로 지금처럼 밑으로 더 빠져주면서 가격대가 조금 더 내려가면서 가격은 빠지고 RSI는 회복이 되는 그런 상승 divergence를 또 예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여기에 도달했을 때 사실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full body를 채우고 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들어갔어요. 꼬리를 달고 시작했던 부분부터는 이미 가격대를 돌파했고 RSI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더 내려가지 못하고 위쪽에서 종결이 되는 그런 그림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여기가 매수 타점이 거좀 높은 확률로 바닥이 될 수 있겠구나. 자, 이런 식의 결론을 내리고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매수 평단가, 자, 39,500원대 기준으로 지금 매수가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자, 지금 현재로서는 물려있진 않고 일단 500원 정도 올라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쪽 라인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손익비를 따지고 보면은 39,500원대 기준으로 우리가 손절 라인 잡을 수 있는 구간은 기껏 해봐야 한 2, 3% 정도밖에 안 돼요. 2, 3% 정도 우리 약손절 가능한 거 염려해둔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는 한도, 자, max gauge, 자, 만약에 10월 달까지 조금 장기적으로 수익 관점으로 들고 가겠다라고 하면은 채널 상단 다시 복구 가능합니다. 그러면 100% 넘는 수익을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좋은 매수 자리를 잡았을 경우, 자, 950원대 기준으로 우리가 노릴 수 있는 대략적인 손익비는 못해도 40% 이상의 추가 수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물리거나 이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도 시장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유동적인 매매 타점 잡으셔야만 해요. 왜냐하면 이미 double bottom을 넘어서 자, 이렇게 가격 낮춰주고 상승 divergence 잡혔고 이미 근거로서는 차트상에서 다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일, 자, 1차적인 슈팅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마 영상 확인하실 때는 이미 1차 슈팅이 나온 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받아가시려면은 여러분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게 되면 이제 유동적인 대응 따로 가능하시겠죠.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유동적인 대처를 통해서 많은 수익 보고 안전하게 매매하셔야겠죠.
비용 발생한 거 없이 물린 종목도 다 상담해드릴 거고요. 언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자, 매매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별도 비용 없습니다. 무료로 상담 다 해드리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